최근 십 년간 한국 이민자 수 무려 오십 퍼센트 급증. 유엔 이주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십 년 대비 이천이십 년 한국 이민자 수는 약 오십 퍼센트 증가했으며 이는 글로벌 평균 증가율을 크게 상회한다. 한국의 이민자 수 증가는 주로 경제적 요인과 사회적 변화에서 비롯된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한국은 빠르게 산업화를 달성하며 외국인 노동력을 필요로 했다. 제조업과 서비스업 분야에서 인력 수요가 확대되면서 다수의 외국인이 한국에 정착하기 시작했다. 또한 국제결혼과 다문화 가정의 증가도 이민자 수를 높이는 중요한 배경으로 작용했다. 통계청과 법무부 자료에 따르면 이천 년대 초반 약 오십만 명 수준이던 체류 외국인은 이천이십 년 기준 이백만 명을 돌파했다. 특히 중국, 베트남, 필리핀 출신 이민자의 비중이 크게 증가했으며 최근에는 중앙아시아와 아프리카 출신의 유입도 눈에 띄게 늘고 있다. 전문가들은 한국의 낮은 출산율과 고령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민자 증가가 불가피하다고 분석한다. 오이시디 또한 한국이 장기적으로 노동력 부족을 완화하기 위해 적극적인 이민 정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권고했다. 이처럼 한국 이민자의 오십 퍼센트 증가는 단순한 숫자의 변화가 아니라 경제사회 구조 변화와 밀접하게 연결된 역사적 현상이다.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